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자, 오늘 moollon이 한 대 들어왔습니다. 어, moollon J Classic이고요. 그 영상을 도와주시는 소드님께서 지금 이제 이번 주에 대만에서 열리는 그 아트토이 쇼에 또 참가하시기 때문에 그 제품 작업으로 네, 너무 바쁘세요. 그래서 이번 주는 상가에 못 오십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냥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에, 물론, 물론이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아마 새로운 주인분을 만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짜잔. moollon J Classic 사 현이고요. 네, metallic blue 컬러입니다. 네. 상당히 오랜만에 들어오는 그 블루 컬러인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그 moollon 가격 오르기 전에 그 moollon이 그때 한 공급이 상당히 원활하던 시절에 많이 취급했던 컬러죠. 네, 오랜만에 보니까 상당히 반갑습니다. 그래서 한 다음 달쯤에도 한 moollon 공방을 한번 방문을 해서 음, 좀 제가 좀 더 이렇게 그 오더했던 제, 오더했던 컬러와 가장 비슷한 컬러를 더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제가 오더했던 제품들이 언제쯤 나오는지를 한번 스케줄을 또 한번 받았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지난달에도 물론 이제 P 클래식 하나, J 클래식 하나씩 들어왔죠, 들어왔었잖아요. 근데 이번 달은 어, 마무리로 J 클래식으로 한 대 받았네요. 네, 좋은 분께 갔으면 하고요. 다음 달에도 제가 이제 물론 공방을 방문을 해서 한 두 달에 한 번 아니면 분기에 한 번 이렇게 방문을 해서 어떤 제가 받을 수 있을 만한 컬러나 그런 거 일정, 일정 그런 걸 조율을 해서 문의 주시는 분들께 어느 정도 제가 공지를 할 수 있을 정도까지는 한번 해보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음, 외국 분들도 가끔씩 와서 이제 물론 살 수 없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그 해외, 해외에서 이제 여러 아티스트들이 이제 뭐 크고 작은 공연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물론을 좀 자기들이 그 한국에 있는 시간에 구매하고 싶다고 이렇게 그 공연 기획사 통해서 연락도 오고 하긴 하는데, 어 제가 그거를 다 감내할 수 있을 만큼 공급을 많이 못하는 게 조금, 조금 이렇게 안타깝긴 합니다. 그래도 그거를 좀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다음 달쯤에 또 오랜만에 물론 공방을 방문해서 이제 사장님하고 그리고 이제 그 유통을 맡고 있는 뮤직텍 사장님하고 이렇게 또 거기 계시는 또 다른 분들하고 같이 해서 한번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바쁘시니까 어쩔 수 없죠. 가보면 정말 정신은 없어요. 그걸 물론 사장님하고 이제 밑에서 이제 밑에서래. 물론 사장님하고 이제 같이 또 작업하시는 분이 계신데 두 분이서 하는데 한 분은 또 그 다른 쪽에 또 전문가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자기 일 하면서 이제 물론 사장님을 좀 서포트 해주는 입장인데 정말 정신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긴 합니다. 네. 근데 대신 그걸 좀 이제 옛날처럼 좀 코로나가 되면서 다들 이제 뭔가 엉킨 것 같잖아요. 근데 물론도 마찬가지죠. 뭐 제가 르페이를 오더하고 이 년 넘게 받는 것처럼 물론도 이제 어차피 자재는 물 건너서 오는 거기 때문에, 해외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다 영향을 받죠. 네, 어쨌든 뭐 이래저래 말이 길었습니다만 최대한 물론 공급에 한번 힘써 보겠습니다. 그리고 연락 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제가 좀 시원하게 답변을 못 드리더라도 좀 이해 좀 부탁드리고, 제가 이제 한 달에 한 대, 두, 한 달에 두 대씩이라도 꾸준하게 공급을 받을 수 있도록 한번 계속 노력을 할 테니까요. 예, 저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고 뭐 채널도 구독해 주시면 어, 물론 이제 그날그날 연락 업데이트 되니까 한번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고, 아마 이 제품은 뭐 올라갔을 때는 나갈 것 같긴 해요. 그 전에 연락 주신 분이 계속 있어가지고 제가 메모를 제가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언제가 되든 간에 들어오면 자, 이렇게 구매하시겠다고 하신 분이고, 이제 기한을 말씀드리면 이제 어, 그, 그렇게까지 힘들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언제든지 좋으니까 들어오면 연락을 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메모를 해놨다가 연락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 그, 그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들어온 네, 메탈릭 블루 컬러입니다. 너무 멋있네요. 네, 감사합니다.